안녕하세요. 네, 오늘 함께 리뷰해볼 제품은 뉴랜드올네이처 모이스트 퓨어 데이케어젤 나이트 수분젤 2종을 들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. 어떠세요? 쓰고 싶지 않으신가요? 제 얼굴 반짝반짝하고 굉장히 수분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피부의 기본은 수분이잖아요. 어떤 수분 넣어주실 거예요? 건강한 수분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진 그런 피부라면 믿기 힘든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펌프 타입의 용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펌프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. 용량은 95ml, 95ml에서 굉장히 용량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초록색은 그린 컬러는 낮수분이고요. 데이 케어 젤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골드, 약간 옐로우 골드 느낌의 이 용기는 저녁 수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수분을 나누어서 이렇게 관리하는 이유는요. 피부는 낮 수분, 낮 동안의 어떤 생체 리듬, 피부의 메커니즘, 또 저녁 동안 나타나는 피부의 여러 가지 다양한 리듬들이 다르기 때문에 낮 수분, 저녁 수분으로 나누어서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. 낮 수분은요. 한번 제가 제형 좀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그냥 말 그대로 수분 덩어리예요. 물폭탄. 정말 피부의 수분을 꽉 채워줄 수 있는, 흡수가 빠르고요. 굉장히 촉촉해요. 산뜻해요. 상쾌한 느낌이, 난 텁텁한 거 싫어, 나는 끈적이는 거 싫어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모든 피부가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스킨 다음에 공급해 주시면 됩니다. 낮 시간 동안 산뜻한 수분감으로 지속해 주고요. 하루 종일 피부가 외부 환경으로부터 잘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지켜내주는 낮수분 데이 케어 젤입니다. 저녁 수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나이트 수분젤은 이렇게 용기에서도 느껴지는 것처럼 약간 고급스러운 제형감을 가지고 있는데요. 저는 나이트 수분젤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낮 수분하고는 다르게 약간 뭔가 슈크림 같은 느낌? 저는 이렇게 나이트 수분젤을 바르고 피부에 종합 영양제를 발랐구나, 얘는 수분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낮 동안 피부가 약간 지치고 손상된 것들을 피부가 잠든 사이에 저녁에 밤 시간 동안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주고요. 빠르게 회복해줄 수 있는 낮, 밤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또 낮 동안은 수분을 공급해주고 외부로 또 보호해주고 저녁에는 지친 피부를 회복해주고 활력을 넣어줄 수 있는 종합 영양제 같은 그런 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분 관리가 필요하시다면 뉴랜드올네이처 모이스트 데이케어젤 나이트 수분젤로 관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자연유래 원료들, 카카도 플럼이라든가 witch hazel, 아마인, 아보카도 오일, 아르간 tree kernel 오일, 또 마카다미아 씨 오일, 비타민 E, 아마인, 카카도 플럼이라고 하는 원료들이요. 지친 피부에 활력을 줄 뿐만 아니라 노화 피부의 어떤 콜라겐 생성까지 도와주는 또 원료적인 부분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피부를 잘 관리해 줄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뉴랜드 모이스트 퓨어 데이케어젤 나이트 수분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